예, 안녕하세요. 오늘 12강에 들어가겠죠. 이제 날씨가 조금 이제 더워지고 해서 이제 짧은 옷도 입었습니다. 예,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운 내용이, 그죠? 경제는 닫힌 계와 열린 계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우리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자본주의 경제는 나는 사실은 경제 체제지만은 사실은 비경제적 어떤 환경, 거기에 이미 열려 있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우리는 그 주류 경제학의 어떤 사상을 너무 오랫동안 교육을 받다 보니까 우리 경제가 자칫, 그죠? 어떤 환경에 대해서 닫혀 있는 시스템이고, 그래서 우리 안에서만 잘해 나가면 전혀, 전혀 어떤 문제가 없다고 이제 생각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경제, 시장 경제는 외부 환경, 사회적, 물리적 환경과 생태계와 열려 있어서 우리가 생산, 분배, 소비하는 그 활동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가 다시, 그죠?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고 그 생태계 이외에 우리가 서 있기 때문에 생태계가 이 쓰레기, 폐기물을 제대로 처리해 내지 못하면 우리는 그것이 다시 피드백돼서 우리 경제 시스템 자체가 궁극적으로 파괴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죠. 그와 함께 우리 경제학은 또 기본적인 그 틀 중에서도 자연과학 틀을 가지고 있는데, 단지 자연과학적 그 질문이 아니라 어떤 자연과학에 기반하고 있는가가 중요했죠. 그래서 주류 경제학은 18세기 뉴턴의 고전물리학, 그러니까 만유인력 법칙에 따라서 우리 시장 경제를 바라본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수요와 공급의 곡선을 따라서 균형에 이르고 그 균형은 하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도경제학이나 비주류 경제학은 그게 아니라 그 뒤에 바로 진화생물학, 찰스 다윈의 진화생물학 위에 기초하고 있다. 전자는 물리학, 후자는 생물학. 네, 생물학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살아있는 모습으로 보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 안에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이제 부각될 수도 있죠. 물리학으로 보면 그건 인간은 자꾸 없어져야 그게 과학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생물학으로 보면은 인간이 있어야 그게 과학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사람이 경제학 체계 안에 들어가고 생물학은 또 과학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나 생물학도 엄연한 과학입니다. 자, 이런 그 두 가지 자연과학에 서 있다는 내용을 이제 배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배울 내용은 이제 경제학의 전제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전제가 있겠죠. 이 전제 중에서 풍요의 시대라는 내용을 새롭게 새로운 전제로 이끌어낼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전제가 무언지를 먼저 알 필요가 있겠죠. 자, 그 내용이 오늘 들어갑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전제다. 자, 넘어갑시다. 자, 사진을 이제 찍지 않았는데, 뭐 오늘 내용은 이게 지금 여러분 교과서를 보면 이거죠. 경제학의 전제 요겁니다. 아, 보세요. 여기가 되겠죠. 이거 하고 경제학의 전제와 에우다이모니아, 그 다음에 지속 가능한 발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내용으로 이제 들어가겠죠. 자, 봅시다. 이 경제학의 전제를 하기 전에 우리는 앞에서 뭘 배웠습니까? 경제학은 인문학적, 자연과학적 질문에 대해서 서로 다른 답을 내린다고 했죠. 이때 그 서로 다른 답이란 뭐냐면 그럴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 가정입니다. 이런 걸 가정이라고 합니다. 즉 어떤 결론이 도출되기 전에는 어떤 가정이 반드시 있게 마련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그 공부를 많이 하면은 뭐 성적이 좋아질 것이다. 이건 하나의 가정입니다. 그런데 왜 공부 많이 했는데 성적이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 왜 그렇습니까? 다른 요인들이 개입되는 거예요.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 아주 환경이 좋은 사람, 좋은 데서 태어난 사람이 있고 환경이 열악한 데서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열악한 데서 태어나면 같이 열심히 공부해도 돈도 없지. 그래서 주위 시끄럽죠. 조그마한 방 안에서 복닥복닥 사람들이, 식구들이 같이 살고 있으면은 사실 공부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그죠? 부자들은 이런 상황을 잘 모르죠. 그러니까 이게 가정이란 겁니다. 공부, 실제로 보면은 공부 열심히 하면 성적이 오를 것이다 하는 것은 가정이죠. 이해하겠습니까? 이런 가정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인문학적 질문입니다. 앞에서 말한 인문학적 질문. 예컨대 이런 거죠. 사람의 본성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신고전주의 경제학은 인간은, 그죠? 이기적 존재다. 이렇게 가정을 세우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비주류 경제학자들은 인간은 다중적 뭐 본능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이렇게 가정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배운 인문학적 질문에 대한 각자의 답이 하나의 가정이 되는 거죠. 자, 인문학적 질문에 대한 답이 서로 달라졌을 때 뭐가 달라졌습니까? 연구 모형이 달라졌죠. 그 다음에 결론이 달라지고 그와 함께 경제 정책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처럼 인문학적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우리가 가정이라고 했기 때문에, 왜? 어떤 그 가정이란 것은 가짜로 그냥 한번 잠정적으로 세워보는 그런 자신들의 어떤 주장입니다. 그죠? 그게 바로 인문학적 답이었죠. 이게 달라지니까 연구 모델 결론이 정책이 달라졌다고 했으니까 이게 바로 가정이라고 했죠. 그래서 가정이 달라지면 연구 모델도 달라지고 결론도 달라지고 정책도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그 인문학적 가정은 단일 본성론과 대표적으로는 개인적 존재, 인간은 개인적 존재다, 이런 가정을 가지고 연구 모델과 결론, 정책을 내세운다고 했죠. 그런데 제도경제학의 인문학적 가정은 뭡니까? 즉 질문이 바로 질문에 대한 답이 가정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 가정은 다중본능론과 또 사회적 존재 혹은 또 제도적 존재, 이렇게 이제 가정을 지었죠. 그러다 보니까 연구 모델이 쫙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소비 곡선도 달라졌죠. 그죠? 예. 경제적 소비 곡선 하나는 사회적 소비 곡선, 이렇게 달라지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에 비해서 오늘 이제 배울 이제 전제, 영어로 말하면 가정 assumption이에요. 근데 전제는 뭐냐면 premise. Premise는 미리 한번 자기의 어떤 명제를 내세우는 거죠. 자, 이 전제와 가정은 사실 아주 유사한 것들인데, 가정이란 것은 나름 보니까 인간의 본성은 어떤 단일 본성이다, 아니면 또 다중적이다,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이다, 이타적이다 하고 주장할 때는 나름 우리 기억에 보면 나름 이런 얘기가 있죠. 이기적이면 적어도 여러 가지 사례를 들죠. 그 다음에 실험을 하죠. 이타적이고 다중본능적이면 또 여러 가지 또 사례를 들고 진화심리학으로 입증하고 있죠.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것은 나름 있죠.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근거가 제시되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전제란 것은 뭐냐면 굉장히 완화된 그런 그 명제입니다. 그 말은 뭐 크게 과학적으로 입증될 필요 없이 뭐 하는 겁니까? 믿음의 대상이 되는 거죠. 믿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믿는다고 그 명제를 제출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전제입니다. 즉 가정은 나름 연구의 결과이기도 하지만은 전제는 연구의 결과이기보다 어쩌면은 바로 믿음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근데 경제학이 바로 이런 믿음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겁니다. 오늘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경제학은 바로 전제로부터, 앞에서 배운 가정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또 전제로부터 시작하는데 그 전제가 바로 하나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신은 존재한다. 자, 이게 신의 존재를 아무도 증명할 수 없죠. 그 다음에 신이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무도 증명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이 증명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는 믿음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기독교인들 같은 경우는 신은 존재한다 이렇게 믿어버리는 겁니다. 그때부터 뭐가 나옵니까? 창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뭐 예수의 그 어떤 탄생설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십자가 고난과 또 이런 게 나오고, 마지막으로 또 천년왕국이 도래하고 부활이 있고 천년왕국이 도래하고, 다 이런 얘기가 어떤 전제로부터 출발했습니까? 신은 살아있고 존재한다는 그 전제로부터 출발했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무신론자가 볼 때는 이거는 완전히 웃기는 얘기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분들은 그걸 믿는다는 거죠. 과학적으로 증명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전제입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경제학은 앞에서 얘기한 가정뿐만 아니라 바로 이런 믿음의 대상인 전제로부터 시작된다는 그 비밀을 오늘부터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경제학이 굉장히 그죠? 허황된 얘기처럼 들리죠. 사실 경제학의 그 기초는 좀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그 전제가 있습니다. 이제 가정이 아니라 전제인데 두 가지 전제가 있어요. 하나는 희소성의 원칙, 즉 희소하다. 우리 주위에 자연 어떤 물질이라든지 자연적 어떤 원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 재화, 이건 항상 모자란다. 이거는 원칙이고 법칙이라는 그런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이해하겠습니까? 자, 이걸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환경 조건에 관한 전제입니다. 즉, 우리 주위에 있는 환경이 바로 하나의 그 자연 조건이고 우리 주위에 있는 물질들이죠. 이 물질에 대한 전제가 뭐냐면 이 물질은 항상 모자란다, 부족하다. 이걸 법칙으로 믿고 경제학 모형이 나간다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인간적 조건에 대한 전제입니다. 앞에 건 환경 조건에 대한 전제죠. 이거는 이제 인간적 조건에 대한 전제인데, 인간의 조건은 뭐냐면 인간의 조건 중에서 신고전주의 경제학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전제는 부분은 뭐냐? 바로 인간의 욕망이에요. 인간의 욕망에 대한 전제입니다. 즉 어떤 전제냐? 인간의 물질에 대한 욕망은 끝이 없다. 무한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무한한 욕망이라고 부릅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경제학의 전제가 있는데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전제는 희소성의 원칙과 무한한 욕망, 이 두 가지에서 출발한다.
그러면 이제 희소한 자원은 희소한데 우리 욕망은 엄청나게 무한하죠. 굉장한 간극이 있죠. 모자란데 더 가지려고 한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문제는 성장을 통해서 많이 만들므로써 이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합니다. 왜? 전제가 그러니까. 이해하시겠죠? 전제가 그렇게 되면 항상 그 해결 방식은 성장밖에 없는 겁니다. 많이 만들어야, 희소한 자원을 자꾸 만들어야 욕망이 부흥하게 되겠죠. 무한한 욕망이. 그런데 보십시오. 자원은 또 희소하다고 했죠. 이 희소한 자원을 자꾸 어떻게 만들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이때 이걸 활용을 잘해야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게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성장을 하되 이 희소한 자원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 결과가 뭐가 됩니까? 성장의 극대화가 됩니다. 그래서 신고전주의 경제학에서의 원칙이 뭐냐? 정책 목표가 바로 그림에 나와 있죠. 9-1처럼 희소한 자원, 무한한 욕망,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장을 해야 되는데 성장을 하되 어떤 원칙에 따라서 바로 비용을 극소화시키는 원칙에 따라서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운 그 효율성 그 교과서에서 배운 효율성 식에 따르면은, 그죠? 효율성은 비용분의 편익이라고 했죠. 이걸 높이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과정에서 이 사람들이 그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자, 편익은 딱 고정되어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비용을 자꾸 줄이는 거야. 분모를 자꾸 줄이는 거죠. 그러면 효율성이 극대화한다. 즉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법 중에서 신고전주의 경제학이 가장 강조하는 것은 바로 비용을 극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 사람들은 비용은 만악의 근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비용을 갖다 공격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죠. 그런데 앞에서 봤지만 그 케인스 경제학 어떻습니까? 비용의 역설이죠. 비용을 많이 지출해야, 그래야 더 경제가 성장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릅니다. 비용의 관점이. 자, 근데 이제 첫 번째를 봅시다. 과연 우리의 그 자원이 그렇게 희소한가? 항상 이렇게 모자라는가? 이 전제가 과연 받아들일 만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이 제도경제학자 중 한 사람은 슘페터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미 자기가 살 때가 1928년대인데 지금으로 한 100년 전 정도 되겠죠. 그죠? 한 90년. 자, 만일 자본주의가 지금 1928년부터 반세기 50년을 지나면서 지금까지 해왔던 성과를 계속 반복할 수가 있다면은 지금 우리가 빈곤이라고 불리는 그 모든 것은 제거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려서 자기가 살 때는 비록 지금 자원은 희소하고 빈곤한 사람이 많지만은 이런 상태로 계속 그 당시의 그 성장률로 지속되면은 분명히 50년만 지나면은 빈곤은 해소될 것이다. 즉 그 말은 50년만 지나면은 바로 그 자본주의의 희소성은 이제 없어질 거고 풍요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50년이 언제입니까? 슘페터가 생각한 50년은 1978년이거든요. 그 사이에 GDP는 슘페터가 예상한 그 2%예요. 그 당시 성장률이 2%였는데 그 당시보다 훨씬 높은 3.7%의 연평균 성장률을 기록했지만은, 예? 했죠. 그러니까 풍요, 그런 식으로 했으면 지금 풍요의 경제는 이미 달성한 셈입니다. 그런데도 현재 미국 국민의 17.5%가 빈곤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참 역설적이죠. 그 다음에 케인즈도 이런 얘기 있습니다. 지난 100년 동안 1인당, 100년 동안은 1830년에서 1930년 사이죠. 1인당 생활수준은 약 8배가 향상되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향상되었죠. 이러한 추세는 이제 계속될 것인데 다음 100년이 지나면 우리 경제는 풍요의 궤도에 오를 것이라고 굳게 믿었죠. 근데 그게 이제 언제냐? 한 2030년이 되겠죠. 그렇죠. 2030년대가 되면은 우리 사회는 완전히 풍요로운 사회가 되어서 이제는 성장에 대해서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결국 뭐가 더 중요한가? 분배가 더 중요할 것이라고 이미 예상을 했습니다. 자, 노벨 경제학상을 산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는 1958년 풍요한 사회라는 책을 저술하면서 그 당시 이미 풍요는 달성되었다고 단언했습니다. 즉, 그 전에 슘페터나 케인스가 아마 풍요는 그 당시 이 정도 되면 달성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갤브레이스는 이미 달성되었다고 이제 했죠. 1958년에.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기업들이 요즘 치열하게 마케팅 경쟁을 하면서 엄청나게 광고를 하죠. 그건 뭘 얘기합니까? 생산된 재화가 너무나 많아서 팔리지도 못하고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잘 팔리면 왜 마케팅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경영학을 공부해보면 그럴 거예요. 막 마케팅 하거든요. 잘 팔리면 뭐 팔려고 마케팅을 할 필요 없겠죠? 자, 그럼 마케팅을 엄청나게 한다는 것은 너무나 많아서 안 팔릴 정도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마르티아 센이라는 이 사람도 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는데 자유로서의 발전이라는 책에서 우리는 사상 유례가 없는 풍요 시대에 살고 있다. 1999년도에 이미 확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풍요는 1, 2세기 전에는 거의 상상하기조차 어려웠다고 이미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결론은 이제는 성장은 더 이상 경제정책의 목적이 될 수 없다. 오히려 발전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발전의 내용은 뭐냐? 우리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서로 차별을 폐지하고 또 건강한 환경, 그다음에 정치적인 자유, 즉 개인과 사회의 총체적 발전이 더 중요해지게 되었다. 즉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정책 목표는 더 이상 성장, 그냥 규모만 커지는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커지는 거죠. 안에 많은 것들이 이제 질적으로 채워지면서 성장하는 그런 것이 우리의 정책 목표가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설명한 겁니다. 자, 우리나라는 보세요. 현재 우리나라는 지금 4인 가족 연봉 있죠. 예, 자, 여기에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 현재 1인당 GDP, GNP가 3만 달러 이상인데 이게 약 3,560만 원입니다. 이게 4인 가족으로 치면 가구당 연봉이 1억 4,600만 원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우리가 그 말은 엄청나게 부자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도, 한국도. 풍요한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근로자의 절반이 2,400만 원만 수령하는 이유는 뭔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현대자본주의 이런 이유가, 즉 풍요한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빈곤하게 느껴지는, 빈곤한가? 자, 이걸 이제 이 베블렌이라는 사람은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설명했습니다. 현대자본주의. 첫째는 기계적 공정과 영리기업 두 가지 요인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첫째, 우리 자본주의는 기계적인 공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효율성이 높고 생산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것을 관리하는 사람은 누구냐? 영리기업입니다. 영리기업은 돈만 벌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폐를 추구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능한 한 이윤을 많이 창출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공장시설을 조금 덜 가동시키면서 생산량을 줄여버리면 뭐가 됩니까? 물품이 모자라니까 수요가 많아서 가격이 올라가 버리겠죠. 그러면 이윤이 많아집니다. 이걸 뭐라고 불렀느냐? 앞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효율성의 의도적 철회, 효율성을 의도적으로 철회시키고 태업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계적 효율성과 이제 영리 기업이 이제 충돌하는 현상을 이렇게 설명했죠. 우리가 8-2에서 이미 이제 봤습니다. 자, 보십시오. 그 의례적 가치를 추구하는 그 영리 기업들은 영리만 추구하고 그다음 태업을 하고 빨간 거로 나와 있죠. 이게 효율성의 의도적 철회 이렇게 되어 있죠. 거기에 비해서 이 산업계급들은 바로 산업 중심으로 생각하고 기계적 효율성을 중시합니다. 그 다음에 엄청난 그 생산량을 쏟아낼 수 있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산업 효율성이 중요한데, 이러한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기계적 어떤 효율성이죠. 기계적 공정인데, 이러한 기계적 공정을 개발한 이 산업계급들의 그 어떤 의도와 달리 영리와 태업, 효율적 의도적 철회를 수시로 실행하고 있는 이런 영리 기업에 의해서 생산량이 의도적으로 줄어들죠. 그럼으로써 독점 가격이 형성되고 이윤이 이 사람들한테 가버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항상 빈곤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이해하시겠죠? 충분히 생산되었는데 사람들이 빈곤하게 느껴지는 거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냐? 바로 독점이 확대되면서 소수의 풍요가 이제 강화되는 현상이 일어났죠. 소수는 풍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대다수 사람들은 항상 빈곤하게 느껴지죠. 그래서 우리같이 좀 돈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항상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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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소하게 느껴지고, 아, 우리 자원은 항상 희소하다. 그래서 우리가 생산에 매진해야 된다. 이런 결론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결론에 우리가 따르게 되는 것은 바로 그것이 법칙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영리 기업들이죠. 이 우리의 인류가 거대하게 발전시켜 놓은 기계적 효율성을 조종하면서 그들이 독점하기 때문에 우리의 것이 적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자꾸 돈 없게 생각되면서 일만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 거죠. 이 현상을, 즉 이런 풍요의 시대에 우리는 왜 이렇게 빈곤한가? 그죠? 분명히 풍요의 시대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실제로 풍요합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빈곤한가? 이 어떤 그 물음에 대한 설명이 바로 베블렌의 기계적 공정과 영리기업의 공존, 이 현상에서 설명된 거죠. 이 현상을 이제 존 F 케네디, 미국의 그 대통령이죠. 암살당한 대통령이 어떻게 표현했냐? 바로 우리는 풍요함 속에서 빈곤하게 살고 있다. 즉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표시했습니다. 굉장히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자, 이게 지금 그 199페이지 쫙 나와 있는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신고전주의 경제학은 우리 사회를 희소성의 원칙으로 세뇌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알고 보면 희소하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대중을 희소성의 원칙, 아, 모자란다, 모자란다, 아, 모자라, 우리 배는 항상 고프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아, 그 옳은 말이다. 뭐 히딩크가 항상 그랬죠. 뭐 우리는 아직까지 배고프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죠? 이런 것들을 어떤 그 아주 가치 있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더 이상 우리는 배고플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렇게 우리가 배고프다, 우리는 여전히 배고프다, 그 다음에 여전히 우리는 모자라다, 이렇게 세뇌하고 이걸 법칙으로 우리에게 이제 가르침으로써 우리에게 뭘 요구합니까? 끊임없이 일하게 만드는 것. 과로, 그 다음에 필요 이상의 과잉성장으로 계속 내몰고 있고, 성장을 했으면 또 뭘 하겠습니까? 또 그걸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또 낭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낭비가 어떤 결과를 초래합니까? 우리 사회는 경제는 열린 계라고 했죠. 그러니까 쓰레기를 계속 생태계에 버리면서 생태계가 지금 거의 폭발 직전에 있어요. 그래서 기후가 지금 계속 상승하면서 아마 한 100년 이후에는 우리 사회의 그 절반이 있죠. 땅이 이제 사라져 버릴 거예요. 그죠? 남극과 북극의 빙하가 녹아 내리면서 이 궁극적으로는 인류가 멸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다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로 자본주의, 그 우리 사회의 어떤 그 자원에 대한 전제죠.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희소성의 원칙이라는 그 전제로부터 이런 잘못된 결론이 이제 나오게 되고, 그와 함께 우리는 낭비를 갖다 계속 해야 되는 거라. 그러기 위해서는 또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더 많이 돈을 벌어야 되니까 우리가 지금 이러한 그 상태에서는 한 사실은 하루 5시간만 일을 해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8시간, 어떤 사람 15시간씩 일을 하고, 그죠? 쿠팡맨이라든지, 그 다음에 택배 노동자, 얼마나 일을 많이 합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결론 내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과로에 빠지고 과잉성장과 낭비의 쳇바퀴로 내몰리고 있는 것은 바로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전제 때문이고, 그 전제 중 하나가 바로 희소성의 원칙이다. 오늘 전제를 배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전제가 과연 맞는가를 이제 본 거예요. 실제로 검토해 보니까 많은 경제학자가 이미 우리 사회는 풍요의 시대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그걸 확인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 사회, 우리 한국 사회만 하더라도 굉장히 지금 풍요로워졌습니다. 고로 신고전주의 경제학의 희소성의 원칙은 믿음의 대상이었지만 그거는 과학적이지 못한 전제에 불과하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전제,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전제인 풍요의 시대라는 그런 전제로부터 경제학을 출발해야 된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반드시 간직하고 가야 할 중요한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